어, 아주 먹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동동봉봉티비의 동동이고 동동봉봉티비의 봉봉님이세요. 자, 안녕하세요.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안녕.
그리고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가 오늘 해볼 콘텐츠는 마리오 파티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죠. 그러면 바로 마리오 파티를 해볼 고고싱!
그것이 끝. 그것이 끝.
다시 한 번만. 잠깐만. 하나, 둘, 셋.
그것이 끝.
고고싱! 아, 끝은 하지 말라.
<laughs> 하나, 둘, 셋.
아, 끝 하지 마. 다시 다시. 네.
그것이
고고싱!
아빠. 어디?
너 군바하면 안 될걸? 어떤 할 거야?
나는 해요, 해요.
예? 해요!
봉봉이 헤이요.
해요! 자, 뭐부터 할 건가요? 일단 미니게임으로 몸부터 풀까요?
몸 풀고 바로 저기 저 노저어서 나가는
아니면은 약함으로, 보통으로 갈까요?
보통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강, 강함하면 안 돼요.
문법을 참.
보통 어.
보통!
우리 매우 강함으로 동동씨와 아빠는 깨지만
네, 근데 봉봉씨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혹시 자신 있으세요?
네.
아, 점프! 어떤 거부터 할까요?
미니게임으로 몸 좀 풀고 갑시다.
네.
누가 먼저 말해?
네?
누가요? 나?
저희 먼 이거, 이거부터 할까요?
자,
이거 마트료시카 할까요? 아니면 고기 굽기 할까요?
어 하나씩 해요. 하고 싶은 거.
전,
스테이크는 하지 마세요. 봉봉이 할 줄 몰라요.
저 피자요.
아, 제가, 제, 제가 하고 싶은데.
아,
피자가 어디 있어요?
피자 던지기?
어.
얼굴에 피자 맞춘 거 있잖아.
아, 저기 있다. 저기 꽃게 아래.
네?
꽃게 아래.
저만 한, 아!
응, 응.
파이 던지기.
파이도 지켜. 피자인데?
이렇게 파파파.
저거 피자인데?
빵! 하! 하!
자, 상대방한테 얻어맞지 말고 얼굴에다가 던지는 거예요.
이런! 하! 하! 네, 준비. 고! 위!
어디?
자, 얻어맞지 않고 던지기. 얻어맞으면 안 돼요. 어, 동동이 땅에다 던졌어요. 던지세요, 봉봉씨.
어떻게 던지는지 몰라요.
던지는 버튼 알려줘.
던지는 번트 이거, 이거 A, X, X, X. 봉봉아!
봉봉이 두들겨 맞고 있어요. 어, 똥구멍에 던졌어요.
아!
<clears throat>
나이스!
아니야!
아, 봉봉이 두들겨 맞고 있어요.
정통으로 맞춰버리기.
어, 동동이 땅에다 버리는데요?
아,
우리가 졌다.
오랜만에 하셔가지고, 그죠?
몸이 안 풀리네.
<laughs> 어, 신나게 두들겨 맞았어요, 그죠?
<laughs> 룰죠.
아, 다른 거, 다른 거!
자, 소리 듣기.
소리 듣기가 어딘지 기억했나요?
봉봉씨 소리 듣기 찾으세요.
저기.
어, 저기로.
아니, 위.
이.
그 다음에 거기, 거기 목마로 내려가.
에?
목마로 내려가.
내려가.
목마!
아, 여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소리 듣기라고 했죠.
목마라고 하지 않나?
밑에 가서 내가 좀 시키면 잘한다니까.
아빠 선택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말만 해도 돼요.
응.
네, 쉬워요.
맞아요. 얘도 쉬운데. 아까 떨어뜨리네.
나이스!
아씨!
하! 하! 하!
동동의, 동동의 진동을 느끼고 아빠 줘. 바로 줘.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쉬운데, 난.
아.
주세요.
걔 눈 돌아가네. 오빠!
오케이!
나이야!
아이고, 헤이요 먼저.
어, 아직 먹었다.
일 대일 동점.
아, 동점이야!
아, 나 팔 등. 루이지 빵등.
이번에 final round. 어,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땅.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쿵.
아, 또.
어려워. 아, 느끼고 줘야지, 느끼고. 누구야?
걔 파란애. 아니, 나 걔 넘어지네.
넘어지네?
어.
아, 넘어지네?
어.
얘 맞아?
루이지 떨어져.
얘인 거 같은데? 맞네! 아, 제가 이겼다. 와, 십 점! 와, 영룡, 영룡 선수.
넘어지네라고 했는데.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와. 와, 진짜 간발의 차이로. 와, 대박. 이 점 차이.
너무해.
아, 휴.
자, 이제 바로 본게임 들어갑시다.
아빠 내가지고.
배로 할까요?
아,
그 제발.
배로 갑시다.
안 돼요. 네? 배로.
협동심을 발휘하는 게임이에요, 우리. 하나, 둘, 셋, 파이팅! 호흡이 맞지 않는다는데요, 두 분 어떻게 된 거죠?
이! 아, 미안.
동동이도 져. 간다. 져, 져, 빨리 져, 봉봉 빨리 져. 동동이가 빨리 져야 돼. 동동이가 빨리 져야 돼, 봉봉이. 그렇지. 동동이가 살살 해주세요. 봉봉아 져.
동동이 져. 동동이 져야 돼. 동동이 져야 된다고요.
아!
저거 저거. 어? 봉봉이 잘하는 거잖아.
자, 스킵하시죠.
자, 모래괴물 머리통을 깨부려야 돼요.
Skip.
그렇지, 봉봉이 한 일 점.
Nice.
그렇지, 봉봉이 일 점. 오, 봉봉이 엄청 잘해.
빵. 빵.
뭐죠?
빵.
오, 봉봉이 봐.
어, 빵. 빵.
와우.
빵. 빵.
오, A야. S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계속해.
오빠 너무 세게 한다.
와, 나 이십사 점. 봉, 봉봉이 몇 점이야?
봉봉이 삼십 점.
나 십사 점이야.
최고 기록. 아.
아, 저거는 말, 저건 루이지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단체 팀으로. 가자.
어머나!
만약 논리적으로 했다면 우리가 졌을걸.
어, 봉, 동, 봉봉이 살살.
제가, 제가, 저희가 세게, 저희가 세게, 저희가 세게, 스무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봉봉이가 좀,
아니야, 아니야. 동동이가 세게, 봉봉이 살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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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냥 쭉 가. 기가 막힌 호흡이에요.
우.
이게 무슨 호흡이죠, 이거?
아, 나 아빠 못해.
아!
아빠 도와줄게.
그냥 아빠가 해.
Skip, skip. Skip, skip.
나 나도
포기 선언.
가야지.
포기 선언. 빨리 가시죠.
해요, 갑니다. 떨어질 뻔. 오, 오, 떨어질 뻔. 얘 왜 이래요? 야!
죄송합니다.
오빠,
제발.
후.
호!
아!
오빠 십 점.
중간에 한 번 떨어졌지만.
어.
깔끔하게 S.
와, 진동, 진동. 안녕하세요.
진동은 소리 닦는데.